초앵 등장.
아, 내일 달걀 축제.
음,
클레어도 내일 달걀 축제 오나?
오겠지? 왠지 근데 되게 안 올 것 같은 느낌이긴 한데.
그- 그러니까 되게 하도 그냥 아 피곤해 하고 있을 것 같아.
음.
어 뭐야 어디 갔어 우리 누룽지.
우리 집 안에 있어. 비 와서. 너도 감자 뽑으려면 뽑아.
응 기다려봐. 노룩 노룩 노룩.
개구리 나오는 곳이 여기가 아닌가? 뭔가 어림도 없이 안 나오네.
세바스찬이 개구리 찾았는데 주면 좋아하려나?
진짜.
아까 세바스찬이 이런 날에는 운이 좋으면 개구리를 볼 수 있을지도 몰라 하고 갔어.
왜지? <laughs> 어. 좋아하나? 개구리?
그니까 안 좋아할 것 같은데 생긴 게 주면 으 싫어 할 것 같은데.
그니까 안 좋아할 것 같은데. 근데 세바스찬이 회 좋아한다 그러지 않았나?
물고기 좋아하는 애 누구 있더라? 세바스찬.
아 진짜? 의외네.
세바스찬이 회 좋아할걸?
아, 회를 좋아하는 거 아니야? 물고기가 아니라?
그것도 물고기지. 회 좋아한다고 개구리 좋아하진 않잖아.
다른 앤가? <laughs> 네가 그치만 물고기 좋아한다며.
야, 내가 회 먹는다고 개구리 먹진 않아. 근데 약간 주면 먹을 수 있을 듯? 아, 나 커피 사도 돼?
응,
나 맥주도 사도 돼?
그래.
와, 신난다.
와, 네가 행복하다면 됐어. 우리 이제 가방도 있으니까.
맥주, 아저씨, 아저씨 맥주 줄까요? 내일 달걀 축제 갈 건가?
<clears throat>
어른답게 행동하라고. 아이들이 이기도록 내버려둬. <laughs> 나라면 그럴 걸세. 아닌데? 내가 이길 건데? 아저씨, 술이나 먹어요.
아저씨 강젤리 좋아해? 아, 싫어한다. 끔찍한 걸 치우래. 너무해.
야, 싫어할 만해.
<laughs> 무려 기력을 75나 채워주는 젤리인데.
그러게.
강젤리 좋아하세요? 아, 불쾌하대.
싫어할 것 같은데?
<laughs> 그냥 내가 먹을걸.
그걸 좋아하는 사람이 없지 않을까?
섭섭하네.
아,
개구리를 좋아하는 세바스찬은 <laughs> 좋아할 수도 있지 않을까?
<laughs> 세바스찬을 뭘로 보는 거야?
<laughs>
지발아,
응?
1시 40분이다.
어머, 어머, 어머. <laughs> 어, 개가 길막해.
야, 너 오늘 길,
개가 길막해. 비켜. 아, 잠깐만. 아, 집 안에 있을걸.
야, 너 쓰러졌어.
아, 나 실수로 밖으로 한 걸음 나와서 쓰러졌어.
아, 기절했대.
무친. 아, 아니. <laughs> 싫어요?
야,
누르기가 길막해서. <laughs>
야, 내가 외박하지 말랬지.
아, 집 안에서 쓰러질걸.
외박하네?
이거 돈 달라고 하지 않나? 밖에서 쓰러지면?
그러게.
억울해.
마틴도 좋겠는데 마틴은 약간 뭘 좋아할지 감이 안 잡히네. 오믈렛 좋아할 것 같아. 뭔가 되게 너드한 거.
너드라고 음식도 너드한 거 좋아할 거라는 편견.
야, 너는 세바스찬이 개구리 좋아할 거라 했잖아.
<laughs> 아니, 그치만 세바스찬이 먼저 개구리 얘기를 했잖아요. <laughs> 저한테.
아, 머리 몇 개 안 맞는데?
어? 그거 맞춰서 못 서나?
아, 아,
아, 잘 걸어봐.
어, 넌 좀 맞는다? 탐나네? 아, 쌤 알러지 있어. 진짜 왜 이렇게 꼴받지, 쌤만 보면. <laughs> 꼴에 알러지도 있네.
<clears throat> 아니, 에비게일을 애칭으로 애비라고 부르는 거 한국인 입장에서 너무 웃긴 것 같아. <laughs>
아버지라 불러야지. 너 딸기 샀어?
아니, 안 샀어.
딸기 조금만 살까?
그래?
몇 개? 한, 음,
너 뭐 다른 거 사고 싶어? 하나 사고 남은 돈으로만 딸기 사자. 역시 토끼 인형인가요?
음, 아, 근데 어쨌든 뭔가 권력 있어 보이지 않아?
딸기를 두 개 사는 건가요? <laughs> 그러니까 권력 있어. 사자. 사고 딸기도 사.
살까? 어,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클레어가 안 보이네?
아. 아, 여기 마을 주민이 아니라서 안 왔나?
에이, 설마 좀 구석에 숨어있지 않을까? 으, 싫어하고?
진짜? 뭔가 근데 여기 사는 사람이 아니라서 안 왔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?
클레어. 역시 이런 이벤트 할 시간에 그냥 쉬는 건가?
그런 타입일 것 같긴 해.
근데 마틴도 없어.
그러니까 아, 그런가 본데?
조자마트 애들은 그냥 쉬고 싶은 거야? 언제나? 항상?
하긴 막 조자마트 그 사장 모리스? 걔도 없고 조자마트 사람들은 안 오나 봐.
그러네. <gasps> 어떻게 이럴 수가. 봄꽃에는 오겠지? 어, 나 쌤이랑도 하트 한 개야.
일단
쌤한테 선물도 안 줬는데?
아, 날 레아랑 라이너스만 한 개씩 있어.
<laughs> 너 라이너스한테 왜 있어?
그때 먹을 거 줘서 그런가 봐. 일단 이제 시작한다?
아, 나도 라이너스 응? 어디로 가야 돼?
응, 이제 그냥 알아서 시작해.
아, 앙. 야, 이거 경쟁자 너무 많은데 될까? <laughs>
일단 최선을 다해서 찾아보고 마지막쯤에 개수 맞출 수 있으면 맞추자.
그렇게 아이들이 신나하는데.
<laughs>
아, 역시 빅터는 참가 안 하네. 여기 참가한 애들 그냥 철없는 멤버들인 거야?
어른이니까. <laughs> 그니까. 아, 그렇네.
그럴까?
와.
이제 더 없는 것 같기도 하고.
평상시에 이렇게 쓰레기를 주웠더라면.
아, 꼰대. <laughs> 제발 저요. 제발 저요.
혼자는
제가 아니면 안 돼요. 어?
아, 제스와 빈센트라고.
진짜?
그럴 수가.
우리 이거 나눴어야 됐나 봐.
얼마나 찾은 거야.
아, <laughs> 젠장. 아, 이거 우리 한 명한테 몰빵했어야 됐나 보다.
<laughs> 아, 아닌데. 원래는 나 맨날 이렇게 누구랑 할 때 둘이서 한 6개씩 아니면 7개씩 이렇게 찾으면은 공동 1등 시켜줬거든.
응. 음.
괜찮아.
어, 지, 아, 하지만 내가 이기고 싶었는데.
어린이들이 이겼으니 훈훈한 결말이다. 응? <laughs> 응.
딸기 심고 잘게.
자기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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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기야.
응?
우리 이건 어때?
<laughs> 개커.
자기야, 이거 우리 어디다 둘까?
어디다 두지? 아, 귀엽다, 근데. 바보 같아.
그치? 이게 잘한 것 같아. 일단 누르기 입구 쪽에 둘까?
그래, 한 요쯤에 대충 두자.
응, 그래.
됐다, 자러 가자.
아, 아예, 아, 로빈 보러 가려 했는데 깜빡했네.
로빈? 아, 그 우물 때문에?
응, 응. 아, 잠깐, 우리 돈 없어서 안 돼. 1,000골드 있었는데.
아, 참.
<laughs> 아, 토끼 사느라.
우리 돈 열심히 벌어야 돼. 낚시해, 낚시. <laughs>
그러니까. 어. 오늘 정동석 깨러 갔어야 되는데.
괜찮아. 정동석 어차피 갔어도 돈 없어서 못 깼을 거야.
아, 그러네. 우리 돈 없지?
<laughs>
아, 불행해.
나도 아까 2개 들고 갔는데 한 개밖에 못 깼어.
그치만 귀여운 토끼 샀으니까. 어, 잠깐만. 나 잠깐 기절하겠다. 야, 잠깐만. 나 시간이 이렇게 된줄 몰랐어.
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
아, 나 지금 너무 야, 나 기절하겠는데?
<laughs>
야, 나 기절, 아, 진짜.
괜찮아. 200원 뜯기는 거지 뭐.
200원 없는데, 우리.
<laughs>
아, 불행해. 나 맥주 사도 돼?
그래.
<laughs> 커피도 사도 돼?
그래. 감자 좀만 살게.
사. 나는 맨날 첫날 백날 맥주랑 커피 사서 막 갖다 바치는데.
<laughs>
이 수조 사면 물고기 넣을 수 있는 거야?
모르겠는데? 안 써봤어.
500원이야. 사봐도 돼?
그래?
야호.
<laughs> 아니, 잠깐만. 샀어? 아, 샀네?
어, 너희 금붕어를 넣으려고.
<laughs> 내 금붕어 가질래?
그리고 그래. 야, 귀엽다.
아, 아직 있어?
당연하지.
좋아.
와, 와, 와.
우와, 들어간다. 왜 이렇게, 움직인다.
움직여? 꼬리가 살랑살랑.
응.
어, 움직인다. 와, 와, 멋진데? 야, 사람 많다. 안녕, 오랜만.
<laughs> 아, 싸가지 없는 <laughs> 녀석 같으니라고. 재수없어.
안녕, 셰인. 넌 할 일 없냐? 없나.
그니까, 싸가지 없어.
너 생일 때 두고 보자.
<laughs>
야, 셰인 술 사주러 가자.
비와도 애들 주점은 와?
올걸? 우리도 비와도 술은 마시잖아.
그건 그래.
어디, 우리 셰인 깔랑깔랑 하는 거 좀 볼까?
<laughs>
우리 셰인 꼬리 흔드는 것 좀 봐볼까? 왜 귀찮게 하는 거야? 나 혼자 있고 싶어? 야, 이거 받으면?
좋아해? 좋아해?
당연하지. 활짝 웃는데?
녀석. <laughs>
바로 호감도 3인 거 봐라, 이 가벼운 녀석.
아, 나 셰인이 호감도 1등 됐어. <laughs> 이러고 싶진 않았는데.
나도. 셰인이랑 팸.
<laughs>
그리고 그거 알아? 앤디도 이틀 뒤에 생일이고 앤디도 맥주 좋아해. 어, 셰인이 레시피 줬다.
오. 아, 그렇네.
헤헤래.
페퍼파퍼.
헤헤.
헤헤. <laughs>
에헤. 이 가벼운 남자. 이대로 가다가 셰인이랑 추게 생겼는데? 생각해보니까? 갑자기 퍼뜩 스치고 나를 가는 안 좋은 생각. 빅터는 춤 안 추고 싶대.
어, 진짜?
응, 대신 빅터는 뭔가 아, 내일 소피아가 와인 들고 올까? 이런 얘기했어.
음, 뭐지? 생각보다 내향적인 타입인가?
그니까. 어? 쌤 꽃 좋아해? 너 꽃가루 알러지인데?
이제 고양이 알러지여도 고양이를 좋아하는 그런 거일 수 있지.
불행하네. 아, 앤디한텐 춤 못 청하는구나. 근데 올리비아한테 되는 게 되게 올리비아랑 결혼할 수 있어?
어, <laughs> 그러면 내가 빅터의 엄마가 되는 거야?
그니까 약간 좀 야, 올리비아랑 결혼할 수 있어. 올리비아도 결혼할 수 있고 빅터도 결혼할 수 있어.
어.
대박인데? 야, 우리 나눠 갖자.
근데 올리비아는 왠지 약간 노리고 만들어진 캐릭터 같긴 해.
응. 좋은데? 야, 이거 우리가 둘이 나눠 가지면 어떡해? 엄마랑 아들?
개족보. <laughs>
아,
아, 웃기다. 너 누구한테 춤 신청할 거야? 할 수 있나?
근데 거절 멘트 보고 싶어서 한번 해보려고.
음. 아, 나 소피아한테 해야지.
아, 일단 올리비아 거절 멘트. 아, 생각보다 젠틀하게 거절해주네.
뭐라고 해?
미안하네, 거절할게.
어, 소피아는 미안, 난 진짜 춤 못 춰.
미안, 별로 좀 쓰고 싶지 않아. 어.
이래.
근데 되게 신캐들 좀 젠틀하게 거절해준다. 야, 자, 너 다 말 걸었어?
응.
야, 야.
아, 모자 벗을걸. <laughs>
아, 뭐야, 구려. 아, 구려요.
나 혼자 춤도 이상하게 춰.
아, 연습 안 했나 봐.
아, 웃겨. 우리 근데 와중에 양쪽 뭔가 옷 색깔 톤 미묘하게 맞춰져 있는 게 웃겨.
그니까. 아,
아, 이것도 가져가.
응, 넹.
오, 40분이다.
오, 오, 잠만, 잠만, 잠만.
어,
잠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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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만. 네네네네.
<laughs> 누르기가 길막흠.
아, 침대에 겨우 도달했습니다라는 게 뜨네.
웃기다.
그니까. 여기? 아, 가족 사진 찍을까?
응?
누르기랑?
아, 귀여워.
기다려봐.
아, 귀여워.